장 잡아서. 이 소스는 뭐예요?
안녕, 난 맛술사라고 해. 저기 저 간판이 기울어진 집, 조가네 고깃집. 발음 조심해서 이런 조가네 고깃집. 천장이 낮으니 머리 조심하시고 가격이 아주 착한 조가네 고깃집. 손수 고기를 썰어서 파는 가게였어. 특별히 12가지를 혼합하여 만든 최고의 뿌리는 소스, 마법 소스가 있는 집. 12가지라 돌기덩이 호치 새충이 자축이며 드라곤용이 우삼겹으로 주세요 하기 전에 우삼겹이 나왔지. 여기도 계란찜과 된장찌개가 서비스로 나왔어. 구성 보자. 수리수리 마수리 야! 우삼겹은 한 장 한 장 빨리빨리 익혀 먹어야 되는 거 알지? 순식간에 익어버린 우삼겹을 잡아서 마법 소스에 찍어서 영접.
음.
올리자마자 고기가 익어버리기 때문에 한 장 한 장 구워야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참이슬 흔들어 주세요.
아하. 오늘도 고기를 한 장을 잡아서.
우삼겹 한 장 잡아서 영접. 육즙이 흘러나올 때 한 장.
육즙.
세레모니. 공짜 계란찜. 이것도 존나 뜨거웠어.
여긴 두께가 진짜 기가 막히게 썰었네. 살짝 핏기가 올라왔을 때 바로 볶아주고 끝.
쌈 한번 싸보자. 고기 얹고 무말랭이 얹고 마늘 콕콕 찍어 쌈장 찍어 고추 올려서 살포시 감싸서 영접 한 장. 세레모니. 된장도 한 입 먹어주시고 마지막 한 점까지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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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까지. 짠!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세레모니. 자, 2차전 불판 바꿔주시고 이 12가지 마법 소스가 궁금해서 시켜봤어.
자, 이 소스는 뭐예요?
5가지의 비밀은 절대 알려주지 않고 여러가지 섞여 있다라고만 말씀해 주셨지.
이야, 간단 명료하게 여러 가지 섞인 소스입니다. 소스, 소스 아니고 소스.
이름이 마음에 들었어. 이런 조가네 소스. 소스만 맛을 봤어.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었어.
마법 소스를 뿌린 고기의 맛은 어떨까? 먹어보자.
음. 자,
고기의 비린 맛을 잡아주는 듯한 그런 마법 소스의 맛이었어. 조가네를 간다면 꼭 마법 소스를 먹을 수 있는 삼겹살을 추천해. 세레머니. 된장은 추가하면 1,000원을 내야 돼.
음.
계란찜도 추가하면 1,000원을 내야 돼. 콩나물에 맛있게 싸서 영접. 오늘 하루도 소주에 담아 훌떡 한잔 빨아 삐리뽀. 세레모니. 간판이 기울어진 조가네 고깃집이었습니다.